안녕하세요. 12월 6일부터 청약 예정인 장위자이 레디언트에 대한 모든 내용을 정리해드릴게요. 장위자이 레디언트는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해 있어요. 세대수는 2843대이며 이중 1330세대만 일반 분양합니다. 주차대수는 세대당 1.37대로 보통인 편입니다. 장위자이 레디언트가 위치한 장위동 인근에는 분양 예정, 신축, 구축 아파트 등 다양한 게 있어요. 다음으로 교통환경을 살펴볼게요. 6호선 돌곶이역이 걸어서 5분 거리로 가장 가깝습니다. 그 외에도 석계역은 도보로 14분, 하월곡 IC는 차량 3분 거리입니다. 또한 GTX-C 노선이 계획되어 있으며 동북선 경전철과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교육환경으로는 장위초, 성곡초, 석관초, 남대문중 고등학교가 근처에 있습니다. 자연환경으로는 북서울 꿈의 숲과 우이천변가로공원이 가까이 있습니다. 대형마트와 백화점, 영화관, 시장이 가까이에 있어 편리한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기준으로 분양가는 약 9억 8,507만원이며 평당 가격은 약 2,897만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타입마다 상이하고 기본형과 고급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기본형은 80만원부터 570만원대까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84타입 당첨 시 계약금은 약 9,358만원이 필요합니다. 발코니 확장비 이외에도 다양한 유료 옵션이 있으니 이 부분도 꼼꼼히 살펴보세요. 장위자이 레디언트의 주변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84타입 기준으로 9억 초반부터 11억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청약지의 평당가는 2,897만원으로 보통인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서울시 성북구의 수요와 입주량을 살펴볼게요. 2022년은 공급 초과 상태이고 2023년은 입주 물량이 없으며 2024년에는 공급 부족 상태입니다. 다음은 서울시 주민들의 의견입니다. 입지도 좋고 분양가도 주변 시세 대비 나쁘지 않은데 다만 출퇴근 때 차가 엄청나게 막힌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6호선 코앞에 역세권이고 석계역까지도 안 멀어서 서울 동북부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입지가 아닐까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장위동 살고 있어서 여기 청약을 엄청나게 기다렸었는데 발코니 확장하니 분양가가 높아져서 망설여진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주변에 학교까지 걸어서 15분 걸려서 거리가 애매한 것 같고 분양가 상한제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주변 대비 저렴하지 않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청약 일정은 12월 6일부터 특별공급 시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말고 청약 신청해보세요. 감사합니다.